됐어. 암수 넣고 됐어.
나이스.
와우. 다 들어갔어. 돌아.
아. 아리오스. 카운터.
카운터.
Good. 게이지 뭉쳐.
이제 가요. 가요.
아, 스킬.
폭탄은 터지고 들어가세요.
원.
57.
57.
네, 5. 달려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해?
아.
<laughs> 좀 간 좀 쫄리게 하지 마, 제발.
<coughs>
아까 전에 똥꼬에 힘 빡 줘가지고 갑자기 배 아파가지고 화장실 갔다 왔잖아요.
<laughs>
<laughs>
파이팅. 진실.
아, 진짜 잘 터져 있다 이거.
자리 좋고 안 좋아지고 있고. <laughs> 이거 튕겨나요. 조심하세요. 큰 거 온다. 키감님 살아!
오, 오,
오!
<laughs> 뭐야?
오.
야야야야!
<laughs> 이렇게 살았노.
어이, 어떻게 사셨어?
아니, 새끼야, 저거.
힘을 꽂아줬다 이 말이에요.
<laughs>
방금 저 5번 위로 올라온 거 봤죠?
그러니까 놀이공원이었는데 좀 빼죠?
<laughs>
뒤로 좀.
네.
고고 뒤로. 좋아요. 자리 안 잡혔어요.
안폭 던졌어요.
나이스.
다 모여. 억까.
안 돼.
아, 진짜.
시정 쓰셔야 될 듯.
시정. 네.
어씨. <laughs>
<laughs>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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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오, 졸로 간다, 졸로 간다.
아이, 때문에.
나이스.
5 6.
이쁘게.
메테오 나왔어요?
역시 우리 버서커.
억까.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야야야야야.
카운터.
캐시 스퀘어 썼어요.
네, 3시에 떴어요, 3시.
나이스.
네네네.
네.
어,
Good good. 좋아요.
디렉터님이 한 연속으로 <laughs> 네 다섯 개
<laughs> 띵. 벤츠. 벤츠만 피하세요.
아, 저, 아,
풀지마 풀지마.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나이스.
아버님 먼저 살려야지.
<laughs> 아파 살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다고 치다가 가면 어떡해요.
진실.
이질이에요.
아니요. 아버님이 더 중요해요.
아, 오케이.
<laughs>
그건 인정.
생겼어요.
나이스. 끊어줘.
저 끊어주세요.
이거 끊어야 돼 이거. 저거 끊어야 돼 이거. 오케이.
그다음에
이거 567.
확인. 빵.
567.
제가 7 갈게요.
제가 6
방금 조심하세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노란색.
잡기.
안 잡혔어요.
잡기.
노란색 나와요.
장판들.
노란색. 하프 하프.
나머지 12시.
어디를 바꿔갔다.
근데, 오케이, 어그로 그게 아니다.
순간이동하게 기도하세요. <laughs>
아래인데, 어그로? 어그로
아,
아래인데.
아래에요. 어그로 아래.
하프 달려.
파이팅.
나이스, 잘한다.
살았다. 나이스. 아우 시정 눌러 그냥.
야.
씨.
카운터, 카운터.
오, 씨.
Good. 안폭 던져주세요.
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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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요.
벤츠만 피하세요.
벤츠.
벤츠만.
각성기, 각성기 1팟 각성기. 연락.
한 번 더 밀려나요? 아니구나. 오케이. 12시 이쁘게
확인.
끊어줘 패턴.
끊어졌어.
아우씨, 억까. 12시 이쁘게. 아, 이거 개인인 듯.
12시.
개인이에요.
12시 두 개 깔면 안 돼요.
네.
지금.
나왔어요?
이거
아, 3시
두
두 개, 두
1시 2명,
개씩.
개.
1시 2명.
나 두 개씩 까셔야 돼.
1시 2명.
괜찮, 괜찮.
두 개, 두 개.
방금 조심.
연락. 오우, 씨.
미셔야 돼요.
여기 조심, 나이스.
뽀뽀.
잡기.
여기 밀어야 돼요, 나오기 전에.
오케이, 빡딜 할게요.
띵.
띵. 가운데.
이거.
큰 거 온다. 갔다. 찬미예요. 근데 이거 첫 meteor
아니.
던지고 합류.
아니었나?
설마. 오케이, 안 나왔다.
첫 meteor였죠?
네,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긴 한데 10초는 지났겠죠? <laughs> 네.
그치? 넘었어.
나왔어요?
연락 왔나요?
예, 왔어요.
<laughs>
나오잖아.
저기 했어요. 그 뭐지? 무적 해놨.
야, 밀려나면 죽어요. 밀려나면 죽어요 지금.
생겼어요.
생겼다, 생겼다.
네, 리모컨 눌러놨어요.
이렇게 자리로. <clears throat>
예.
12시 들어가요.
6시 들어갑니다.
5 들어가요.
지금.
아, 네.
왜요?
갔다.
오케이.
아니, 너무 많았어요. 저 지금 피 봐요.
피 드세요, 피.
돌게요.
<laughs>
시계 방향으로.
6시, 5시,
갈게요, 5시.
아, 7시 7시 돌았어요.
왔어요.
7시 갈게요.
5, 7, 5, 7.
12시 다시 시작해요.
네.
저 3시부터 내려갈게요. 시계로.
성공.
두 개, 두 개.
보스 따라다니면 외곽에 있지 말고 중앙으로 옮겨버리세요.
네.
떨어지니까. 네.
방금 조심. 나왔어요.
네.
도세요.
아, 6시 돌았어요. 시계 방향.
6시 빼고 갈게요.
9시, 9시.
6시, 9시.
9시. 확인.
구슬 못 드신 분 먹으러 오세요.
네, 가는 중.
아, 저 못 먹었어요.
저도 못 먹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6시 있어요.
저 못 먹었어요.
9시 있어요. 9시 구슬 있어요.
구슬 드세요.
9시 가는 중, 9시 가는 중.
나이스. 6시 성공.
오케이, 다 먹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쩔었다.
카운터.
자, 카운터, 카운터.
피면 아직이에요.
아직.
탔어요.
피면.
지금 피면, 지금 피면. 나이스.
나네.
다음 보라색 10시 몰빵 카운터.
카운터.
내부쿨인가?
이거 안 돼.
네, 이거 안
내부쿨,
안 돼요.
돼요.
내부쿨, 내부쿨.
내부쿨.
바닥 터져요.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연락.
안폭 던졌어요.
확인.
다음 10시 몰빵이에요.
안폭 다 썼습니다.
확인. 짱 많은 거 다 쓸게요.
네. Meteor.
카운터 아 너무 빨리 쳤다.
카운터 meteor.
뭐야, 쟤 멈췄는데?
쳐주세요, 쳐주세요. 뭐야, 쟤 왜 저래?
쳤어요.
쟤 멈췄는데.
아 아.
보라색 10시 집중하세요.
판정이 계속 보네.
보라색 10시 카운터.
10시 확인.
카운터.
어,
확인. 좀 중앙에서 잡죠. 중앙에서 좀 당겨서.
네.
이거 땡기죠, 땡기죠.
당겨서 편하게.
87줄.
노란 10시 10시 10시
나왔어요. 나왔어요.
10시.
10시.
보지마, 보지마.
10시 터져요. 노란색 바로 나옵니다.
노란색 바로 나와요.
노란색 12시 12시 무빙하세요.
확인.
지금 잡기 안 잡혔고 앞에 터져요.
잡기.
노란색 나옵니다. 노란색.
나왔어요. 저예요.
나머지 6시.
나머지 6시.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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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지랄, 지랄, 지랄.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링.
벤츠.
내부 쿨인가요?
벤츠.
아니네.
벤츠 제가 끌게요. 제가 끌게요.
따라다니는 벤츠. 확인.
하나 있어요.
뭉치기.
게이지 뭉쳐.
무력화.
보세요.
무력화. 씨.
무효.
보고.
네.
오케이. 안폭 던져주세요. 킹함님 던져주세요.
멀어져요?
킹함님. 뭐야 이거.
확인.
어 이거 같이 하네.
왜 같이 있어.
야야야야야야야! 살았어.
그냥 시정구 갈겨버렸어요. <laughs>
나이스.
자, 안폭 던졌어요.
연락?
네.
뭐야 이거.
아니 누나
뭐야?
여기 여러 개를 같이 해. 아니.
원래 같이 하나?
<laughs>
내안고.
둘.
버서커님, 버서커님.
아니, 이렇게 겹쳐서 나오진 않는데.
카운터.
카운터.
원래 다음 3, 5, 6, 7.
3567 확인. 3567이에요, 보라색.
3 3 2 개예요.
3, 5, 6, 7. 한 명 가세요.
안 잡혔어요.
한 명 가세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3시 가요, 3시 가요.
저 잡혔고 여기 그냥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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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 그대로 할게.
이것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보세요. 보세요. 밀게요. 그거. 띵.
어글벤치.
벤츠.
내가 끌어.
빠져주세요.
내가 끌어요.
벤츠 끌어주세요.
나이스.
일로 일로 최대한 일로 무빙하세요.
나이스.
벤츠 없는 곳으로.
예.
죽었어요.
연락.
아, 죽었어요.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주세요. 아.
레이저빔. 이거 지우세요. 다음 거 5, 6, 7이에요.
화.
5, 6, 7.
확인. 5, 6, 7.
확인.
바보다 바보. 빌모라.
오케이 바보.
안폭 계속 던져주세요.
확인.
게이지 뭉쳐.
안폭 한 번 더 던졌어요.
게이지 가만히 있을게요. 게이지 가만히.
네.
무효가 떴고.
뭐야, 하프 못 받음. 하프 못 받음.
하프는 살아야지.
시정 썼어요. 아, 시정 썼는데.
시정 써, 시정 써.
어.
나이스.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키감니 한 번 더. <laughs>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여기 가세요, 여기 가세요.
네, 그대로 깔았어요. 네, 확인.
이거 스페어 9시 써야 돼요. 저기 7시, 아 5시에 2개 깔렸어요.
네.
보고 안 보고.
스페어 지금, 아니 깔면 거기 깔면 안 돼.
저 9시 갈게.
3시, 3시.
3시도 안 돼요.
아, 오케이. 7시.
3시 안 돼요? 아, 어떡해. 망했다. 죄송해요.
아, 잠깐만, 이거 손 걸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아, 또 못 쳤어요.
6시
바닥 조심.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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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죄송합니다.
잠깐만, 터졌나요?
네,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네요. 딜 컷 해야 되거든요.
두 개 터졌는데 확인.
아, 이거 들것 해야 돼요. 들것 해야 돼요.
나이스.
아이고, 이거는
이거 아예 안 돼.
자, 시간 7분 남았어요.
지금 이상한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시간 7분.
충분하면 충분해. 딜 컷 해야 돼.
시간은 충분해요.
억까.
네, 피하기만.
네, 힐.
이거 다음 거 12시 쪽에 이쁘게 까세요.
네, 12시 쪽.
스페어 하나 써도 되고 2개 깔아도 되고.
12시, 12시. 아, 아니,
2시.
가만히 있을게요.
아니, 아니.
가만히 있을게요.
확인.
이거 37줄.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네, 37줄 때문에 여기 딜 컷 하는 거예요. 조금만 딜 더 하죠.
아, 사이에 터졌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
아우, 뭐 짧다, 씨.
어.
나이스. 노딜.
나이스. 좋아요.
40줄까지만 딜 할게요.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12시 쪽, 12시 쪽 이쁘게.
확인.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1시 가요, 1시 가요.
중앙만 안 돼.
스택이.
1시 가요.
9시, 잠깐만.
12시 하나 깔게요.
9시 2stack이에요.
네, 괜찮아요. 조금만 더 딜 컷. 아우 씨.
못 가.
아, 나 없어요. 어,
괜찮아요, 살아요.
괜찮아요.
살았다.
괜찮아요.
아니, 야, 이거는 좀.
손이 없어.
와, 나이스, 살았다.
땡.
띵.
띵띵띵.
40 줄.
올라와라, 좀.
안 죽으면 시간 되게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뺄게요. 가운데로.
아이고.
살아요, 살아요.
좀 된 것 같은데 왜 안 나와.
다음 거 보라색 나오면 5시 몰빵 할게요.
끊어주세요. 끊어
5시 몰빵.
예.
7시, 7시.
아, 7시 몰빵.
5시 깨져 있는데?
네, 여기 몰빵 할게요. 보라색 나오면
네.
나와라 제발. 언제 나와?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나왔다, 나왔다. 생겼어요. 딜하세요. 보라색은 5시고 노란색은 6시에요.
카운터.
아, 못
카운트, 아유.
아.
쳤어. 보라색 5시, 5시 몰빵.
나왔어요, 나왔어요.
7시, 7시.
아, 오케이, 오케이. 7시 몰빵, 7시 몰빵.
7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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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7시 몰빵. 7시 몰빵.
7시 터져요.
터져요.
딜하세요. 밀어야 돼요. 노란색 6시.
6시에요, 6시.
나와요 이제 노란색.
노란색 나옵니다. 6시 달려. 나머지 위로.
띵.
띵.
벤츠.
7.
오지마.
벤치래요, 벤치.
오지마요.
카운터.
카운터.
쳤어요. 딜하세요. 문양 나와요.
어,
나왔죠?
나왔다.
안녕.
나왔다, 나왔다. 나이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분.
올 정방향.
하게. 누가?
이거 조금 피해주면 좋아요. 구슬 피해주면 좋아요.
네.
이거 보는 데까지만 봐주세요.
네.
여기에 있으세요. 여기. 여기 좋아요.
맞아요. 거기 좋아요.
10, 중,
봐주세요.
봐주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모래, 모래.
빼시게.
모래, 모래.
모래 10 중 3.
10 중 3 확인.
어, 아닌가? 여긴가? 잠시만, 여긴 것 같아요. 여기.
1시, 1시, 1시.
제발. 나 기억이 이상한데? 아, 맞다.
오.
오케이.
중.
나이스.
3이죠?
네, 3이에요. 다음 3.
<laughs> 다행이다. <laughs>
와,
다행이다.
아, 가.
나 머리가 띵하네.
와, 나이스. 아.
<laughs>
오케이, 집중할게요.
예.
오케이, 파이팅.
그죠?
안폭 던질게요.
네. 중앙만 깔지 마세요.
아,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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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와, 다행이다.
이거는 깨라고 주는 듯.
우리 기믹만 잘 수행합시다.
중앙만.
중앙만 깔지 마세요, 제발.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이거
나이스.
나이스.
죽어도 되니까 중앙만 깔지 마세요. 이거 꼭지 좀 터져요, 이제. 꼭지 좀 터져요.
센터로, 센터로.
제발 중앙만 깔지 마세요. 파이팅.
오케이, 중앙만 깔지 마.
죽어도 됩니다. 억까.
안폭 하나 더 던져놨어요.
네.
나이스. 저도 안폭 3개 남았어요.
중앙만 피하세요. 중앙만 띵.
10시 깔아요, 10시.
벤츠, 벤츠.
벤치. 잡기.
잡기.
잡힐게요.
저 잡힐게요, 잡힐게요.
확인.
네, 들어가요, 들어가. 아이.
여기, 여기. 위에.
뒤에 들어가 주세요.
무력해주세요. 무력.
가격.
무력 가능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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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라색 생각보다 빨리 나와요.
네.
중앙만 깔지마 제발.
자, 안폭 던집니다.
카운터 카운터
던졌어요.
카운터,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카운터
아, 반대야.
카운터.
쳤어요.
Nice nice.
나이스.
1파 각성기. 날라.
곧 나올 것 같은데. 중앙만 깔지마.
나왔어요.
중앙만 깔지마요.
이거 터져요, 저희.
네, 여기 터져요. 제발 중앙만 깔지 마세요.
자, 이거 모여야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이고 시간 2분 남았으니까 충분하겠네요.
네. 끝. 무효화 떴고.
일 몰죠? 예.
딜하세요. 다 6줄 깼다. 이거는 못 깰 수가 없다.
미안해. 풀어줘요.
안폭.
괜찮아요, 괜찮아요. 계속 딜하세요. 무시해.
자.
그냥 딜해.
나이스.
필요 없어 이제.
두렵기를 다 막았어.
<laughs> 필요 없어. 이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필요 없어라니.
<laughs> 필요 없어.
아니야.
그냥 버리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